안녕하세요. 다와라다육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<laughs> 예, 안녕히 주무셨어요. 음, 아이고, 날짜가 너무너무 잘 가서 참 세월이 참 빠르다, 그죠? 음, 십이월도 벌써 중순을 다 돼간다, 그죠? 어, 올해 연말 여러분들 다 올해 좀 시국이 좀 그렇다 보니까 어, 전부 다 좀 다 조용히들 다 그렇게 보내시는 것 같은데, 올해 아, 십이월 달 마무리 여러분들도 좀 실속 있게 잘 하시길 바랄게요. <laughs> 예, 갑자기 올해 올 십이월 달에는 연말 어떻게 보낼까 하고 이것저것 생각이 좀 많아지더라고요, 밤에. 그래서 그런 말을 해봅니다. 예, 아, 오늘은 맥라이징 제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예, 보십시오. 우리 집 맥라이징요. 아유, 이쁘죠? 반듯하죠, 그죠? 틀어지 먹고, 그죠? 예, 우리 맥라이징 이리 이쁘게 잘생겼어요. 예, 이거 구경시켜 드릴게요. 원래 이거보다 컸는데, 아, 그 어저께 아랫게 그 애 그 보셨죠, 그죠? 그애 머리입니다. 예, 컸는데 밑에 단이 많아가지고 좀 이렇게 작아졌어요. 예. 잘생겼죠, 그죠? 반질반질하게, 그죠? 예. 얘 말고도 좀 다른 타입도 있는데 일단 얘가 난 제일 멋있더라고요. 그래서 예, 좀 아무래도 맥라이징은 좀 바탕이 좀 진한 색이 좀 틀어짐도 없고 좋아요. 예, 예, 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생겼죠, 그죠? 예. 그러면 이제 판매 영상 한번 또 들어가 볼게요. 예, 일 번부터 가보겠습니다. 일 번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. 예, 생얼입니다. 예, 보시면 음, 어, 금 잘 돌아왔죠, 그죠? 앞전에 판매했던 아이하고 사이즈 비슷합니다. 예, 보세요. 음, 금 잘 들어왔죠, 그죠? 선명하죠, 그죠? 여기라니까 불빛이 잘 받네요. 좀 어둡더만. 반듯하죠, 그죠? 이러면 또 어두워요. 위에서 바로 비치면. 이렇게 하면 잘 보이죠, 그죠? 반질반질하게 예쁘죠, 그죠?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
사이즈 뭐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이러면 발, 어쩌, 어쩌면 발 꽂자 못 웃고 그러네요. 예. 사이즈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예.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반듯하게 생겼죠, 그죠? 예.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예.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예, 이 번은 레오파드입니다. 레오파드. <laughs> 레오파드는 어, 후발성으로 금이 많이 나죠, 그죠? 그진. 뭐, 요 정도로 어, 금이 나면 얘들, 얘가 좀 많이 컸을 때는 금이 활짝 피죠, 그죠? 점점 크면서 어, 금줄이 많이 나는 아가 레오파드입니다. 예. 여기 보시면은 요만한 야 작거든요. 이 작은 아이들 이렇게 크면서 이렇게 빨개지면서 좀 더 크면 이렇게 올라오고, 좀 더 크면 얘처럼 이렇게 줄이 싹싹 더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 키우면서 야가, 예, 레오파드는 아이고 점점 이뻐지는 모습을 보게 되는 아이입니다. 그것도 또 재밌어요. 다육이 키우면서 처음에는 뭐 무늬가 없다가 클수록 애가 무늬가 나타나면 어, 또 색다른 재미가 있답니다. 어, 우리가 다육이가 돈을 벌기 위해서 키우는 맛도 있지만은 그래도 보는 재미도 있잖아요, 그죠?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레오파드, 레오파드 이뻐요. 얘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좀 이렇게 작게 키워놔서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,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그래서 레오파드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녹줄이 잘 가가지고 예쁜, 좀 더 크면 빨갛고 하얀 줄도 가고 참 예뻐요, 레오파드가. 예. 레오파드는 중심점 잘 보면 됩니다. 예, 삼 번으로 넘어갈게요. 예, 세 번째 아이 앞으로 왔습니다. 아, <laughs> 세 번째 아이 복륜이 너무 잘 들었죠? 아따, 이거 한번 보세요. 야, 뽀얗다, 그죠? 나는 영상 찍으면서도 내, 내 혼자 감상을 합니다. <laughs> 혼자 감탄하고 혼자 얘기하고 재밌어요, 그죠? 야, 단도 높네요. 단도 높아요. 예. 아, 중심에 복륜이, 요 보니까 그때는 좀 복륜이 덜 들어온 것 같은데 요 나오는 데에서 복륜이 너무 많이 더 잘 들었네요. 지금 안에 있는 데는 다 잘 물었어요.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그죠?
아, 이 후발성으로 이게 그게 좋은가 보네요. 하여튼 이 아이 일단은 뭐 중심점하고 나오는 게 너무 멋집니다. 일단은 괜찮네요. 그래서 이 아이 이래 봐도 지금 그렇죠, 그죠? 여러분들이 봐도 그죠? 요 가위는 조금 복륜이 그런데 가위도 금은 좀 그거 잘 묻었어요. 근데 중앙 중심에서 나오는 잎이 지금 여기서부터 너무너무 요 부분부터 지금 너무너무 나오는 잎이 지금 너무너무 안에서부터 너무 잘 묻었어요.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고, 예. 예, 그래서 삼 번 마리아 금. 예. 아, 이 아이 사이즈 일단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를 맨날 까먹어요. 스탠파인지. 이 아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예. 마리아 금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예. 요 밑에는 중심점만큼은 밑에는 금이 그렇게 안 들어왔어요. 근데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금이 잘 들어와요. 여기서부터. 여기서부터. 여기서부터 금이 완전 억수로 비싼 금 못지않게 그렇게 들어와요. 예. <laughs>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사 번으로 넘어갈게요. <laughs> 삼 번 마리아 옆에 또 쪼매한 쪼매한 엘콘 있는 거예요. 꽃도 걷기도 하고 그렇네요. 아이고 이쁘다. 좁게 해요. 얘가 보는 방향이 남쪽이거든요. <laughs> 남쪽으로 딱 보고 있네요. 예. 사이즈 음, 사이즈가 한, 한 칠 센티미터 가량 되네요. 아이고 귀엽습니다. 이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큰데 얘는 딱 잠깐만 남쪽 딱 바라보고 있네요. 어떤 님을 기다리는가 모르겠어요. 나는 저 님을 기다리는가 알 수가 없네요. <laughs> 예, 이 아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내가 <laughs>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. <laughs> 예, 어, 보기만 해도 이쁩니다. <laughs> 예, 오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예, 스타보스 아이 큰 아이 하나 내놓습니다. 예, 스타보스 야들 이 커팅 해놓으면 자구 잘 나죠, 그죠? 우리 이거 보시면 잠깐만요. 이렇게 신화 있거든요. 자구 많이 나죠. 예, 자구도 뭐 이렇게 값이 좀 가다 보니까 자구도 잘 나가요. 예. 요새는 뭐 금다육이 초보자도 많고 이러니까, 예, 저렴한, 저렴한 다육이도 많이 찾거든요. 저 정도 키우시면 저 가져가서 바로 커팅하면 돼요. 저거는 사이즈가 커서 가면 바로 좀 있으면 자구가 나올 거예요. 예, 커팅할 요아 사이즈 정도 되거든요. 다시 저한테 갈게요.
예, 그래서 여기 보면 단도 높습니다. 사이즈는 지금 음, 십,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예, 높죠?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, 높이가. 바로 받으셔서 커팅 바로 하시면 됩니다. 예. 요 뭐 요새 판매하는 사이트 조회해 보니까 뭐 칠, 팔만 원, 팔만 원 하더라고요. 그냥 오만 원만 주세요. 택배비 오만 원 해야 택배비를 안 내시잖아요. 그죠? 사만 오천 원 해가지고 사천 원 더 받으나 뭐 별 차이 없으니까 오만 원에 그냥 드릴게요. 커팅 해가지고 저 깨맨 아들 받아서 뭐 용돈도 벌어오시고 해보세요. 예, 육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금도 잘 돌았어요. 예, 반질반질해요. 예, 육 번으로 가겠습니다. 이쁜 아이 하나 보여드립니다. <laughs> 이쁘죠? 완전 이쁘죠? 이 아이가 뭘까요? 금도 잘 물었고 옆도 이쁘고, 예. 아따, 엽성도 도톰하죠, 그죠? 그죠? 예. 엽성 도톰합니다. 그죠? 아, 또 야 이쁘다, 그죠? 아, 또 위에서 보니까, 예, 너무 미니다, 미니 아니다. <laughs> 나무를 뭐 사람 대하듯이 제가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이쁘다. 예. 아, 너무 수영이 좋네, 얘가. 예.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가까이 가볼게요. 아, 또 반듯하다, 그죠? 자연자구입니다. 마리아 금입니다. 참, 마리아 금의 세계는 알다가도 몰라요. <laughs> 예. 하여튼 이 아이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마리아 금 뭐 이름이 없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뭐 설명 못 하겠는데 진짜 금 잘 묻었어요. 이 사진에 보이는 그대로입니다. 아, 따야. 사이즈 내가 또 지금 지나가다가 이뻐가지고 내가 음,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요 부분 너무 잘생겼어요. 얘는 어, 아까 앞에 삼만 오천짜리는 요 나오는 부분만 금이 잘 묻었는데 이 아이는 지금 전체적으로 다 금이 잘 묻었어요. 그죠? 아까 저하고 종자가 좀 다른 거예요.
예, 육만 원입니다. 이 아이, 이런 아이 같은 경우는 가져가서 번식 하시면 좋을 거예요, 아마. 머리는 계속 키우고 밑에는 번식하고. 예. 그 다음 칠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예, 칠 번은 어, 마릴린 반땅. 근데 커요. <laughs> 마릴린 반땅은 반땅인데 좀 크다는 거. 그래서 판매하기가 참 이거는 애매한 그런 아이입니다. 예, 사이즈가 예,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됩니다. 보십시오. 이 정도 큽니다. 단도, 단도 억수로 높아요. 이 정도에서 커팅하면 되겠죠, 그죠? 예. 참 근데 발따, 반땅을 참 이런 아이를 말, 받기가 참 애매한데 일단은 뭐 어쩌겠습니까? 음. 요런 아이는 뭐 받기가 아래께 얼마 전에 뭐 마릴린 제가 그 오십오만 원에 내놨던 아이 그거 팔렸어요. 그 엄청 이쁜 아이였는데 음, 제가 팔렸어요. <laughs> 예, 그 아이보다 야가 단이 더 좋아요. 여기 보시면 송잎장 있죠? 송잎장. 여기서부터 딱 다 이렇게 반땅이에요. 근데 야는 여기는 아니에요. 여기까지는 녹이 있어요. 여기까지 녹이 있습니다. 요, 요 한 입, 요, 여기도 조금 있어요. 요 안에 잎에서 지금 반땅이에요. 근데 사이즈 때문에 뭐 전에 마릴린 반땅 요거보다 영 작은 거 요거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 십오만 원 받았거든요. 얘는 반땅이라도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너무 싸게는 못 받아요. 예. <laughs> 예. 이 아이 어, 삼십오만 원에 드릴게요. 반땅인데 뭐 그렇게 비싸노? 다우라 아줌마 해도 할 수 없어요. 그냥 뭐 이 삼분의 일만 삼분의 일짜리 사신다고 생각하세요. <laughs> 삼십오만 원에 사셔도 여러분이 득입니다. 예, 마릴린 중품 반땅 삼십오만 원에 드릴게요. 삼십오만 원도 억수로 싸요. 제 말을 믿으세요. <laughs> 팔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팔 번 아카이선 글래머입니다. 또 이 아카이선 글래머는 조금 앞전에 팔았던 거하고 색감이 틀리죠. <laughs> 아, 우리 집은 뭐, 아, 변화무쌍한 집이라서 이런 거 저런 거 요런 거 별난 거 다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색감이 조금 틀리죠. 아카이선도 아, 좀 색이 앞전에 제가 보여준 거는 섹시 섹시 섹시한 아카이선이었고 이거는 좀 요요한 아카이선입니다. 요요한 아카이선. 그죠? 보일 듯 말 듯 요요한 아카이선. 맞죠?
예. 이 아카이선이 조금 더 비싸겠죠. 그죠? 예. <laughs> 예. 사이즈 알려드릴게요. 칠 센티미터 조금 됩니다. 예쁘게 생겼죠. 뭐 얼마나 비싸게 받겠습니까? 만 원만 더 받을게요. <laughs> 섹시 섹시보다 요염해서 요염해서 만 원만 더 받습니다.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예. 음, 그 다음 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아이고, 이 몰갱이 너무 이쁘지? 음, 너무 예뻐요, 너무 예뻐. 더 이뻐 보이려고 소묘에 올려, 포장하는 소묘에 올려놨다 아닙니까? 진짜 이쁘지? 두 개 있어요, 두 개. 여기 한 개 더 있어요. 너무 이쁘지? 환상적이네. 음, 두 개 다 뭐 녹 달물없고. 아이고, 진짜 예쁘네. 안지까지 살짝 말랐어요. 뿌리 안 났어요. 이거를 팔아야 될까요? 이거를 내가 키워야 될까요? 좀 더 키워가지고 좀 더 받을까요? 지금 팔아야 좀 여러분들한테 싸게 드리겠죠? 그죠? 음, 그러면 딱 이두, 요 이두만 싸게 드릴게요. <laughs> 아이고, 이걸 얼마나 받아야 되나? 아, 애매하네 진짜. 예, 애매하네, 애매해. 예. 허허, 참말로 이 숙제로다. 그지? 음, 그래도 이 몰개 엄마네 보여드릴게요. 몰개는 엄마 여기 있어요. 멋지지요? 아이고, 이삐다 이삐다. 야가 엄마예요. 아이고, 이삐다 이삐다. 너무 이삐다. 멋지죠? <laughs> 애들한테 갈게요. 음, 일단 한 분한테 두 개 다 안 팔아요. 왜냐면 여러분들한테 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한, 한 분한테는 한 개만 해서. 음, 진짜 예쁘네. 아, 이걸 얼마나 받아야 될까? 사이즈 일단은 보여드릴게요. 얘가 지금 물이 고파서 음, 삼 센티미터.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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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게 묻었다. 일단 십삼만 원. 신생아잖아요. 세상에 때도 안 묻었고. 예.
혈통이 좋습니다. 십삼만 해드릴게요. 예. 일두. 예. 아이고 진짜 너무 예쁘다, 그죠? 색 잘 묻었어요. 진짜 금발은 좋습니다. 아까 모주 보셨죠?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. 진짜 예쁘죠? 예. 에이, 그냥 십이만 원, 십이만 원. 십이만 원 드릴게요. 십이만 원요. 예. 한 분한테 한 개씩만, 일두, 일 인 일두. 예. 이두만 판매하겠습니다. 네. 아, 그러면, 어, 오늘 한번 보자. 그러면 구 번, 십 번이 몰개인 한 개씩, 한 개씩이다. 그죠? 오늘 이렇게 우리 몰개인 아이들로 해서 오늘 열 개 아이 판매합니다. 간혹 이렇게 제가 또 깜짝 깜짝쇼 할게요. 요새 지금 계속 자구 따고 있거든요. 그럼 저 제 금실에 그때 잠깐 살짝 보여드릴 좋은 아이들 많아요. 그때는 뭐 앞전에 자구도 모주들 갖고 앞머리 이런 거 갖고 깜짝 쇼 했으면 이제는 자구들 갖고 깜짝 퍼레이드 할 수 있어요. <laughs> 예. 아니 뭐 이렇게 저렇게 뭐 팔고 그러는 거죠 뭐. 오늘도 뭐 또 열심히 또 일해 봅시다. 제가 또 그 뭡니까, 어, 어저께 몸살이 살짝 또 나가지고요. 늦게 출근했거든요. <laughs> 예, 하여튼간에 항상 고맙고요. 어, 다육이 겨울 지금 가을에 아침 저녁 기온이 심하기 때문에 집에서 다육 키우시는 분들 금다육이 온도 설정 어, 잘 하셔서 그렇게 키우셔야 됩니다. 예, 예, 항상 감사드리고요. 어, 내일 아침에 또 일찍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와라였습니다.